연천군이 추진해온 종합장사시설 건립 사업이 단독형으로 전환됩니다. 함께할 지자체가 나타나지 않으면서 결국 연천 군민만을 위한 시설로 방향을 틀었는데요. 사업 규모와 인센티브는 대폭 줄어들지만 추진 속도는 빨라질 전망입니다. 보도에 이승준 기자입니다.
연천군이 지난 19일 제12차 장사시설 건립추진 자문위원회를 열고 종합장사시설을 공동형에서 단독형으로 전환하기로 의결했습니다. 당초 군은 1,000억 원이 넘는 사업비를 들여 47만 평 부지에 경기북부 지자체와 공동으로 대규모 장사시설을 조성할 계획이었지만 참여 지자체가 없어 결국 군 단독 사업으로 추진하게 됐습니다.
저희 연천군에서 손을 내밀 만한 지자체가 현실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리적인 특성상 저희 이제 단독형으로 가게 되게 했고, 그리고 이제 주민들을 생각하자면 계속 관외 요금이 좀 비싸게 나오니 이제 장사 복지 쪽으로 저희 국민들의 좀 원활한 이제 장례를 서비스를 드리기 위해서 저희 군 자체적으로 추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시설의 규모와 지역주민 인센티브도 축소가 불가피해졌습니다. 화장시설은 최대 12기에서 2기로 줄고 봉안시설과 자연장지, 주차장 등 부대시설도 대폭 축소됩니다. 또 400억 원 규모였던 주민지원은 50억 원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유치 지역에는 40억 원, 해당 읍면에는 10억 원의 기금 사업이 지원됩니다. 사업 부지는 신서면 답곡리로 확정됐습니다.
설계 때는 이제 두 기는 설치하지만 두 기를 더 놓을 수 있는, 아니면 한 기를 더 놓을 수 있는 공간은 미리 확보를 해 놓을 겁니다. 그래서 추가 탄력적으로 운영을 좀 하려고 합니다.
사업비는 약 200억 원으로 줄었지만 경기도 투자 심사만 거치면 되는 단독형 사업인 만큼 준공 시점은 공동형보다 2년가량 앞당겨진 2027년으로 전망됩니다. 연천군은 다음 달 용역 발주를 시작으로 기본 설계와 세부 일정 마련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승주입니다.